얘들아, 우리 반에 전학생 온대.
진짜?
안녕, 나는 모라영이야. 다른 지역에서 와서 서여중에 대해 모르는 게 많아. 너희들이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
와. 우리 나영이한테 가자.
나영아, 오늘 이동 수업인데 같이 갈래?
그래, 좋아.
근데 너네 패드 챙겼어?
아, 까먹었다.
그럴 줄 알았어.
패드? 그런데 패드는 왜 가져온 거야?
아, 이건 수학 문제 복습하려고 가져온 거야.
내가 에이아이 코스웨어 로그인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먼저 에이아이 코스웨어에 들어가서 본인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돼.
고마워. 그런데 에이아이 코스웨어가 뭐야?
학자 진단 및 수준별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는 에이아이 기반의 교과과정 프로그램이야.
오, 전에 다니던 학교에서는 에이아이 코스웨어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신기하다.
우리 다 같이 이 문제 풀어보자.
그래. 어, 여기 연습장도 있네. 편리하다.
맞아. 문제를 풀 때 샤프랑 지우개도 필요 없어. 그냥 패드 전용 펜 하나만 있으면 돼. 그리고 도형 문제를 풀 때 이미지 복사를 하면 문제를 좀 더 편리하게 풀 수 있어.
다 풀었다, 이거. 근데 채점은 어떻게 해?
너가 직접 채점할 필요가 없어. 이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채점 결과와 답풀이가 나오거든.
오, 채점하는 시간까지 절약해주네. 좋다. 나 많이 틀린 것 같아.
처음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왜 틀렸는지 봐봐. 너가 문제를 풀면서 썼던 풀이와 정답 풀이를 비교해가며 너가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아직 에이아이 맞춤형 문제도 남았어. 그거 풀면서 연습해보자.
에이아이 맞춤형 문제? 그건 또 뭐야?
에이아이 맞춤형 문제는 너가 틀린 문제들을 분석해서 수준에 맞춰 문제를 다시 내주는 거야. 취약한 유형들을 보완할 수 있겠지?
그럼 우리 각자 에이아이 맞춤형 문제를 풀어보자.
전에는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하는 건지 전혀 몰랐었는데 에이아이 코스웨어를 통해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 우리 학교는 수학 에이아이 코스웨어밖에 없어?
아니, 우리 학교는 수학뿐만 아니라 영어와 정보를 일 학년이, 과학을 모든 학년이 사용하고 있어.
서여중은 에이아이 코스웨어를 다양하게 사용하는 학교구나. 여기에 오길 참 잘했다.